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바라바라 젤다바라입니다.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들의 투표 결과대로 광부라는 직업을 가지고 컨텐츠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루피가 14만 5,587루피. 오늘 목표 얼마로 잡을까? 오늘 목표 우리가 어부할 때 5,000루피를 벌었거든? 광부니깐 오늘 좀 욕심내서 2만 갈까? 2만? 먼저 고론시티부터 털게요. 오오오, 바로 있어, 바로 있어. 이거지, 이거지. 그동안 내가 그렇게 많이 봤는데 다 지나갔던 그거. 흑! 야하! 오늘 얼마 번다고 했지? 2만 루피? 이러다 오늘 막 4만 루피 벌어가지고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여러분들이 기회 줬을 때 많이 벌어놓을게. 나이스! 다이아몬드?
응, 아니 아니야.
루비 나왔네요. 루비 나쁘지 않죠? 오케이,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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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야, 재설정하지마. 분명히 옆에 있었는데. 아니 왜 자꾸 재설정을 하지? 아니 왜 경로를 자꾸 벗어나는데. 오, 저거 좋아. 방패. 그렇지. 다이아몬드. 토파즈 사파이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좋은 편이야, 좋은 편. 또 있는데, 또 있는데, 또 있는데. 여기 밑에 있다. 이번엔 확실해. 또 왕눈에서는 밑에까지 표시를 해주잖아. <gasps> 그렇지, 그렇지. 다이아몬드. 역시! <laughs> 아, 나 어떡해 오늘 10만 루피 벌면 어떡해. 가뜩이나 콘텐츠도 없는데. 행복 별거 없다. 루피만 있으면 돼. 또 있네, 또 있네. 아우, 산더미야 아주 그냥. 참고로 주나니움은 캐지 않을 겁니다. 오늘 팔지도 않을 거예요. 근처야, 근처야, 근처야. 당황하지 말고. 이것도 밑에 있나봐. 여기인데 근데 왜 자꾸 재설정을 하지? 여긴가? 아, 여기 이거다. 다이아몬드. 좀 귀찮긴 하네. 이게 정확하게 안 보여가지고 내비게이션이 막 열일하는 것도 아니네. 아, 여기 맞는데 <laughs> 어디? 아니 근처에 동굴이라도 있으면 알겠는데 동굴이 안 보여. 아예 저 밑에서부터 간다고? 와, 동굴도 진짜 꿀이겠다. 그러면 완전 좋겠는데? 아, 여기 희귀광산이 하나 더 있어가지고 그거만 캐고 나갑시다. 욕심내면 죽는 거야. 자, 여기 다이아몬드 있죠? 말하는 대로 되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반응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아, 저거다, 저거다. 이거 이거. 돈 너무 잘 벌어서 큰일이다. 이번엔 다이아몬드 아닐 것 같아. 솔직하게 얘기할게. 다이아몬드 냄새가 좀 안 나. 봐봐, 봐봐. 다이아몬드 아니지. 그래도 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나 나온다고 서운해하지 마. 그럴 수도 있는 거야. 그럴 수도 있는 거. 아호. 다이아몬드 또 올려, 또 올려. 자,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속이 타죠? 광부골은 구독자가 밉죠? 약간 다이아몬드 같기도 하고 살짝 나는데 다이아몬드?
Nope.
살짝 난다고. 이거 시무룩할 필요가 없잖아. 이미 번 돈이 얼만데. 자신감을 가져. 못해도 20루피야. 붉은 달. 설마 희귀광산 무한리필? 무한으로 즐겨 가나요? 어. 네, 지금까지 좀 안 나왔어. 나올 때가 됐다는 거지. 하차! 앞으로 다이아 금지합니다. 아, 심지어 하나야. 왜 그래, 왜 그래. 갑자기 왜 안 나와. 냄새 납니다. 이번에는 진짜 90% 다이아야. 다이아! 보셨나요 여러분? 냄새 난다고 했지? 다이아 귀신 어떡하지? 오, 야, 내 마음의 안식처에 왔어요. 희귀광산 2개.
자, 하나 더 있죠? 다이아몬드! 실망하지 마. 늘 감사해야 돼. 너 원래 가진 거 없어. 너 이미 충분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게 두 개 있죠? 하나는 사랑, 하나는 다이아몬드. 아이, 뭐야, 어디 있다는 거야? 이거 말로 좀 안 해주나? 전방 50m 앞에 희귀광산이 있습니다. 이런 거 안 해줘? 힘들게 찾았으니까 다이아몬드 나올 거야. 예? 응? 이건 아니지 않나? 나올 수는 있어. 나올 수는 있는데 부싯돌 하나가. <laughs> 좋습니다. 마을 왔고 아이템 살짝 볼까? 오, 다이아몬드 5개, 루비 15개.
사파이어 18개, 부싯돌 21개, 암염, 야광석, 호박, 토파즈 58.
팔아야 하는데 이왕이면 비싸게 사는 사람 있으면 팔게요. 아, 저기 있다. 호박 10개를 모아하면 200루피를 매입해줄게. 이득 맞아? 비싼 값이야? 비싼 값이래. 일단 호박 10개 팔고요. 토파즈 10개 1000루피. 와, 뭐야, 보석 왜 이렇게 싸? 아, 아니 뭐지? 원래 이렇게 쌌나? 암염 2루피. <laughs> 기본 가격은 볼 것도 없어. 그냥 저분에게 다 넘깁시다. 저분이 진짜 신이야, 신. 와, 야숨의 거의 절반이네. 반토막이 났네. 충격이다. 그나마 다행인 게 다이아몬드는 비싸다는 거 여전히. 이분에게 팔아보도록 합시다. 다이아몬드 없기 때문에 루비, 루비, 그룻? 이게 맞아? 루비 아까 비싸지 않았어? 잠깐만요. 루비 얼만데? 루비가 그나마 좀, 아, 110? 못 믿는 게 아니라 혹시나 정말 비싸게 사주시는 거 맞아요. 믿어, 믿어. 루비 넘겼고.
오케이.
그렇지. 이번엔 누가 나와야 돼? 사파이어가 또 나오는 게 낫지 않을까? 다이아몬드가 없기 때문에. 하하.
아니야.
다이아몬드를 그럼 열심히 캐야겠다. 잠깐만. 지금 12,393루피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1시간에 대략 한 5, 6천 루피를 벌었다. 오늘 목표했던 2만 루피 정도는 충분히 벌겠어요. 바로 광석 캐러 갑시다. 이제 슬슬 다이아몬드 하나 나올 때 됐지? 야, 다이아몬드! 다이아 어디 갔니? 야야야야야야! 하지마! 이 자식아. 그렇지. 주웠어, 주웠어, 주웠어. 아우, 아우, 저 쓸데없이 에임만 좋은 놈. 진짜 다이아 한번 나올 때 됐어. 정말 다이아 너무 안 나왔다. 다이아 하나만. 다이아! 아, 맥 빠지게. <laughs> 줍지마. 이런 거 줍지마. 이런 거. 다이아! 근데 다이아 진짜 너무 안 나와요. 거의 40분이 넘었는데 아직도 다이아가 안 나와? 동구한테 가도록 합시다. 야광석 먹는 소인데 야광석을 먹으면 뭐 보석을 주나봐요. 먹어! 먹고 있니? 아니 왜 밀어 서로? 제가 먼저 하는데 왜 니들이 밀어? 누가 먹는 거야? <laughs> 아니 왜 맨 앞에 있는 애가 안 먹고 너가 먹지? 서로 밀고 밀치고 난리 났어. 여기도 줄게, 여기도 줄게. 애기들 밥 먹을 때 밥그릇 따로 줘야죠. 야야, 너 오른쪽에 해줬잖아. 아, 또 왜 왼쪽에 있는 거 뺏어 먹으려고 그래? 에헤이, 뭐 얘들 알아서 먹는 거 같고 좀 동떨어져 있는 애 얘한테도 줍시다.
또 이거 먹으려면 또 도네. 얘. 애매하게 두면 한 바퀴 돌아. 그래도 도네. <laughs> 멀리 뒀는데 돌아요. 아우 답답해. 속 터져 죽을 것 같아. 아우 제발. 금쪽이 드디어 먹네. 아 우리 동쪽이. 오 잘 먹어. 아 또 동쪽아 진짜 안 먹어? 이따가 배고프다고 라면 끓여달라 하지마. 안 먹으면 치워. 한 10분 뒤에 와보도록 합시다. 자, 동고한테 왔는데 조나니움을 쌌어? 아니 조나니움을 쌌다고? 와 동쪽이. 아니 야광석이 더 비싸잖아. <laughs> 진짜 똥을 쌌어. 차라리 얘 뿔을 잘라가지고 팔. 버그인가봐. 땅에 들어가는 <laughs> 버그가 얘 있습니다. 희귀광상 잠깐만 바위 치워주고 캐면, 야 다이아몬드 10개, <laughs> 호박석 130개, 부싯돌이나 암연보다 많아. 다이아몬드 10개를 모아오면 5500 루피를 매입해줄게. 팔도록 합시다. 야, 다음 보석 뭘까요? 다음 보석에 다이아몬드가 나오면 안되지. 토파즈. 다이아 말하면 절대 안돼요. 또 토파즈. 오히려 좋아. 루비 좀 사줘. 루비, 사파이어. 루비, 루비 너무 좋아요. 오케이, 루비, 사파이어, 사파이어. 안돼. 나머지는 전부 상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광석으로만 캔 루피는 23,488루피, 남은 루피가 12만 2,099루피, 역대급으로 많이 번 루피이기도 하고요. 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좋은 직업 골라주셔가지고 많이 벌 수 있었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고 좋은 직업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하지만 우리에게 기회가 있어요, 여러분들. 20개 먼저 줄게요. 20개. 이것은 야, 이 자식아. 하지만 50개가 있어요. 50개! 이건